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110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다윗은 모두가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보좌에 앉을 사람이 자신이 아니라 자신보다 높은 분, 왕이신 주님께서 그 보좌에 앉으실 주인공이다라고 오늘 이 시를 통하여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 위에서 자기를 다스리고 있는 그 존재를 주라고 표현하며 겸손하게 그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이 주라는 단어, 히브리어로는 아도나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도나이라는 단어는 사실 신을 나타내는 단어는 아닙니다. 이것은 자신의 소속과 관계되어서 이 구체적인 주인을 나타낼 때 쓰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파의 수장, 군대의 지휘관, 혹은 아내가 남편을 부를 때 쓰는 말이 바로 이 아도나이라는 단어입니다. 다윗은 바로 이 단어 아도나이를 통하여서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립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머리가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대장이 되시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이 시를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공생애 기간 동안 항상 유대 지도자들로부터 이 곤욕스러운 질문을 받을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예수님께서 한 번은 역으로 질문을 하신 적이 있는데요. 바리새인들의 무리를 향하여서 하셨던 질문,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이 질문에 대답하여 다윗의 자손입니다 라고 대답하였고, 이에 예수님께서는 다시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그리고 이어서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라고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하여서 유대 지도자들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기사가 마태복음 22장 41절로 46절, 마가복음 12장 35절로 37절, 누가복음 20장 41절로 44절, 이렇게 공관복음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말씀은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110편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를 통하여서 장차 오실 왕, 진정한 메시아, 그분이 그리스도이시며 또 그분이 예수님이심을 고백하고 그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은 신약 성경에 꽤나 많이 인용되어져 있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참 익숙한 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 그렇게 익숙한 시편 110편 조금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먼저 다윗은 여호와께서 그리스도에게 하신 말씀을 1절을 통하여서 소개하고 있고 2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능으로 원수들 중에서 다스려 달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리스도가 장차 원수들을 제압하려고 나아갈 때 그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할 주의 백성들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중점적으로 다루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말씀, 바로 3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할 것이라. 오늘 말씀에 이 헌신하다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히브리어로는 네다바라고 사용되어지는 이 헌신하다라는 단어는요, 사실은 스스로 자원하다, 기쁘게 하다, 아낌없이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 나아오는 것은 누군가의 권고나 의무 때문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내 마음의 움직임 때문에 스스로 하는 일이다라는 뜻입니다. 헌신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이나 단순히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기쁘게 그리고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네다바하고 계십니까? 지금 정말로 헌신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의 승리에 동참할 주님의 백성은 결코 돈으로 주고 고용된 용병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어찌할 수 없는 그 마음 때문에 자발적으로 나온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은 상비군이 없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있을 때마다 군사들을 모집하여서 전쟁을 수행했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존경받는 사사나 존경받는 왕이 전쟁을 선포하여서 군사들을 모집할 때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네다바하여 전쟁에 참여하였지만 왕이나 사사가 사람들의 존경을 받지 못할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지금 이 순간 부르고 계시는 군대 지도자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여러분들의 사사가 되시고 여러분들의 왕이 되는 존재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존경받을 만한 분이십니까? 아님 존경받지 못할 분이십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마음 깊숙한 곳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마음 때문에 내다바하여서 헌신하여서 여러분들의 아도나이에게, 여러분들의 그 주님에게 여러분들의 삶을 바치고 계십니까? 그분에게 진정 기쁨으로 여러분들의 목숨까지 바칠 수 있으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특별히 바울의 서신을 살펴보다 보면 이 군사, 병사의 이미지가 등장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주님의 강한 군사로서 성도를 그리며 바울은 당시에 그 시대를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 군사의 이미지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보통 패배를 모르는 강한 군사라고 할 때 로마 군인들을 떠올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쓰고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아야 하는 것은 바울 시대의 로마 병사들이 아니라 그보다 조금 앞선 고대 로마 병사들의 모습입니다. 테베레 강변의 조그만 도시 국가에서 시작하여서 그 지역을, 아니 그 시대를 다스렸었던, 지배했었던 로마 군대에는 사실 급료라는 개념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국가를 위하여서 싸우는 것을 그들의 특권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굉장히 큰 자긍심과 자부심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국가를 위해 싸우는 것이 너무나 크고 소중한 것이었기 때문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국가에 큰 일이 있으면 자발적으로 모였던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무기조차 지급받지 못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돈이 많았던 사람들은 자신의 칼과 무기와 갑옷들을 사서 전쟁에 참여하여 중보병으로 전쟁에 나갔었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칼 한 자루 쥐고 전쟁에 참여하고, 그것보다도 돈이 없었던 그 칼 한 자루도 살 수 없었던 사람들은 주변에 널려져 있던 돌을 쥐고 나가서 돌을 던지며 전쟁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그들의 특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리고 그런 그들의 마음가짐이 로마 제국을 강하게 만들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될 수 있었습니다.
패배를 모르는 최강의 군대. 하지만 로마 군대는 기원전 1세기부터 조금씩 변질되었습니다. 마리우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군인은 직업이 되었고 급료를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군 복무를 마치면 시민권을 주었으며, 그래서 로마 군대의 모든 사람들은 이제 나라에 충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급료를 주는 사람, 그들에게 혜택을 주는 사람, 그들에게 명예를 주는 그 사령관에게 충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훗날 군대가 왕을 세우는 내란의 시대를 불러와 로마 멸망의 단초를 제공하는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로마 제국의 군대들에게, 그 군사들에게 급료를 지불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대가를 바라고 싸우는 것은 용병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수고를 물질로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지는 돈, 자신에게 주어지는 권력, 자신에게 주어질 명예를 계산하며 전쟁에 나가는 자들이 용병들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계산한 것에 맞지 않는다면 그들은 아무런 망설임 없이 뒤를 돌아 떠나는 것이 용병들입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님의 싸움에 주님의 승리에 함께 참여할 자들은 이런 용병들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소집할 자들은 주님께 자원하는 주님의 백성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며 나아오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군대를 모으기 위해 그들에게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따름의 대가로 명예를 얻는 것을, 부자가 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 어찌할 수 없는 마음 때문에 자원하여 나오는 자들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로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위하여서 헌신한 수많은 일꾼들은 계속해서 자원함으로, 기뻐함으로, 헌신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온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헌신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 믿습니다. 복음과 주님의 사랑에 어찌할 수 없는 마음 때문에 주님 앞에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윗은 이어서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온다고 노래하였습니다. 새벽 이슬은 햇빛이 뜨면 금방 사라지는 연약한 존재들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태양이 내리쬐는 팔레스타인의 한낮의 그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도 식물들이 자랄 수 있음은 바로 이 새벽 이슬 때문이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성도의 영향력이 미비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손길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작은 헌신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나아가고 있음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헌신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바로 그 날이 주님의 권능의 날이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바로 그 날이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나와 기쁨으로 헌신하는 바로 그 날이 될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새벽 이슬을 젊은 청년들 그리고 젊은 시절에 이렇게 비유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새벽 이슬하면 신선하다 또는 깨끗하다라는 이미지도 있지만 동시에 아주 짧게 있다가 사라져가는 존재라는 이미지도 분명히 있습니다. 젊고 건강한 시절은 영원히 지속될 것 같지만 분명히 끝이 있으며 한계가 있습니다. 금방 세월은 지나가고 여기저기 우리의 몸에 아픈 곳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시편 90편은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고 신속히 날아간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나날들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것을 기억하고 그것이 짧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 새벽 이슬 같구나, 저 태양 앞에서의 새벽 이슬 같구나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하나님께 즐거이 나아가 가장 의미 있고 가장 소중한 것에 헌신하는 삶을 바로 지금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이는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해야 하는 이유를 그렇지 않으면 별 가치 없는 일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게 되기 쉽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생각해보면 참 맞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간혹 우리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을 굉장히 큰 희생을 치르는 것으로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는 시간에 우리가 정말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는가 돌이켜본다면 사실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사실 너무나 간단한 인생입니다. 주의 일을 하든지 주님의 일을 하지 않는 삶, 가치 있는 삶을 살든지 가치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삶, 주님께 헌신하든지 주님께 헌신하지 않는 삶, 그렇게 우리 앞에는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가지 삶과 두 가지 길 앞에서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택하신 그 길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사실 너무나 단순합니다. 우리의 삶은 때로는 쳇바퀴 돌듯 반복되어져 가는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매년, 매달, 매주, 매일로 우리의 삶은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 이번 일주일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결국 내 인생을 어떻게 보내느냐의 축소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헌신하지 않으면서 내일 헌신하겠다 하는 것은 거짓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주님의 일에 집중하지 않으면서 다음번에 주님의 일에 헌신하겠다 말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주님의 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기쁨으로 주님의 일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늘어놓은 상태에서 어느 한순간을 잘라 보더라도 그 순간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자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평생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기쁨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다니는 20대, 30대만 주님의 청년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지닌 영향력이 해가 뜨면 사라질 새벽 이슬같이 미비한 것이라 여겨진다 할지라도 너무나 작고 너무나 연약한 것이라, 그리고 나의 삶의 자리에 너무나 부족한 것이 많다 여겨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감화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즐거움으로 헌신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영혼이 젊은 주님의 청년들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부르심에 즐거이 응답하시는 새벽 이슬 같은 주님의 청년들로 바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시편을 설교하였으니 이 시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성복이라는 시인의 서시라는 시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이 식당에서 저녁을 사 먹었습니다. 늦고 허란 저녁이 옵니다. 낯선 바람이 부는 거리는 미끄럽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여, 당신이 맞은편 골목에서 문득 나를 알아볼 때까지 나는 정처 없습니다. 당신이 문득 나를 알아볼 때까지 나는 정처 없습니다. 간이 식당, 늦고 허란 저녁, 미끄러운 거리. 당신이 나를 문득 알아볼 때까지 나의 삶은 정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주님께서 나를 알아보실 때까지, 나를 바라보실 때까지 나의 삶에 머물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네 인생이 어쩌면 이런 모습이 아닌지 생각해 보는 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묵묵히 내 자리에서 즐겁고 기쁘게 헌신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알아봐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기억해 주실 것이며 나는 비로소 사랑하는 그분과 함께 기쁨의 자리에서 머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화되어서 즐거이 헌신하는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서 기쁨으로 머무시는, 그렇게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주님께서 기억하시는, 주님께 헌신함으로 주님의 승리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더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지나가는 허탄한 것에 관심을 두지 않길 원합니다. 오직 하늘의 것에 관심을 두게 하시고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주님임을 고백하며 복음의 은혜에 감격하여 복음의 자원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어진 삶의 영향력이 너무나 작은 것처럼 여겨질지라도 기쁨으로 하루하루 즐거이 헌신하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통하여서 늘 주님의 다스림 아래 진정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발걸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